우리 동네에는 며칠 동안 봄비가 주룩주룩 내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산골여행입니다. 어제 내린 봄비를 맞고 텃밭과 들녘에서는 봄 냄새가 솔솔 나고 있네요. 아직 봄나물이 풍성한 시기는 아니랍니다. 그런데 한 끗 차이로 색다른 맛을 경험할 수도 있답니다. 너무 맛있는 나물인데 모르고 지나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럼 우리의 몸을 깨워줄 봄나물 찾으러 출발해 볼까요? 이곳은 제가 다양한 나물들을 키우고 있는 산나물 밭입니다. 아직 초록색 잎들은 하나도 보이지 않고 있네요. 재배하는 야생나물들은 3월 하순이 되어야 맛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3월에 먹을 수 있는 봄나물들은 야생에서 자라고 있는 들나물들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달래, 냉이, 씀바귀 말고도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나물들이 너무너무 많은데요. 오늘 그런 나물들을 한번 찾아볼까요? 오늘 수확할 나물들은 어디에 가면 많이 캘 수 있는지 안내해 드려볼까요? 이곳은 뚝방길입니다. 이렇게 키가 크게 자란 묵은 풀들이 있는 곳은 들나물들을 수확해도 되는 안전한 곳입니다. 깨끗한 논두렁과 밭두렁은 들나물들이 있어도 수확하지 않는 것이 좋답니다. 그런 곳은 제초제를 살포해서 풀이 자라지 못하게 했기 때문에 토양이 오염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들나물을 캐실 때에는 농사를 짓지 않는 묵은 밭에서 캐는 것이 안전하고요. 이렇게 말라있는 묵은 풀들 밑에를 들여다보시면 이렇게 자주빛 나물들이 있습니다. 시골에서 살고 계시는 분들은 이런 나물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요. 이 나물이 잡초처럼 보이시죠? 노지에서 월동을 하고 난 들나물들은 이렇게 자주빛을 하고 있답니다. 이 나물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자세히 들여다보아야 찾으실 것 같은데요. 이 나물의 품종도 여러 가지가 있답니다. 잎이 이렇게 동글동글한 것도 있고요. 잎이 길쭉한 것도 있습니다. 다 식용 가능하고요. 맛도 똑같습니다. 한번 뽑아볼까요? 제가 칼을 가져오지 않아서 손으로 뽑아볼게요. 야생에서 칼이 없을 때에는 나무를 꽉 잡고 비틀면 쉽게 캘 수가 있답니다. 이 나물은 한 포기가 이렇게나 크답니다. 정말 맛있게 보이죠? 한 포기가 있는 곳에는 주변을 잘 살펴보시면 이렇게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나물은 잎이 조금 더 두툼하고요. 잎사귀도 훨씬 큰데요. 토양의 영양 상태에 따라서 잎의 크기도 달라진답니다.
이 나물의 이름이 궁금하시죠? 이 나물의 이름은 개망초입니다. 3월의 들나물 중에서 한 접시 무쳐서 먹을 수 있는 나물이 흔하지 않은데요. 이 나물을 한번 맛보시면 다른 나물은 맛이 심심해서 못 드실 정도로 오묘한 맛이 나는 나물입니다. 장소를 이동해 보았는데요. 이곳은 콩을 심었던 밭입니다. 나물들이 크지 않고 작은 것들만 가득하네요. 망초대 잎사귀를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세히 보여드려 볼게요. 잎에 작은 솜털이 있고요. 잎의 모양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알아보실 수 있겠지요? 망초대 꽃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꽃이 무리지어서 활짝 핀 모습도 너무너무 아름답답니다. 이 꽃을 보시고 아하, 이 꽃이 개망초 꽃이었구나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개망초 나물의 모습도 시기마다 다른 모습으로 변해갑니다. 3월에는 이렇게 잎사귀가 땅에 찰싹 붙어 있고요. 3월 중순으로 넘어가면 자주빛은 싹 사라집니다. 그리고 초록색으로 완전히 바뀌고요. 기온이 조금 더 올라가면 꽃대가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망초대 나물은 3월에 월동한 상태의 나물이 아삭하고 은은한 향도 진해서 빨리 맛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망초 나물은 잎이 초록색으로 짙어지고 꽃대가 올라오면 생나물로 먹는 것보다 끓는 물에 데쳐서 말려두었다가 묵나물로 드시는 것이 좋답니다. 이 망초대 좀 보세요. 한 포기가 이렇게나 크게 자랐습니다. 이곳은 김장배추 심었던 곳인데요. 영양분이 많은 곳에서는 망초대 나물도 배추 포기처럼 크게 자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나물은 잎사귀가 약간 다르지요? 길쭉길쭉한 모습입니다. 이곳은 고추밭 고랑입니다. 고추밭 고랑에도 망초대 포기가 탐스럽고 크게 자랍니다. 이런 곳을 찾아다니면 탐스러운 망초대를 수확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봄나물들은 보약이라고 하죠. 그런데 망초대 나물은 특별한 효능이 아주 많답니다. 망초대 효능도 살짝 알아볼까요? 망초대 나물에는 폴리페놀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당의 흡수를 낮춰주기 때문에 당뇨 예방에 효능이 있다고 하고요. 망초대를 말려서 차로 우려 마시면 불면증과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망초대에는 카로티노이드 성분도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이 성분이 뇌 기능을 촉진해주고 치매 예방, 노화 예방을 해준다고 합니다.
며칠 전만 해도 갈색빛으로 땅에 찰싹 붙어있던 망초대가 봄비를 맞고 이렇게 빠르게 자라고 있습니다. 나물이 참 먹음직스럽지요? 맛있는 망초대는 이렇게 포기가 큰 것이 줄기도 길기 때문에 식감도 더 좋고요. 은은한 향도 더 진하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린 장소들을 찾아다니시면 맛 좋은 망초대를 한 바구니 캘 수 있는 행운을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냥 지나치면 잡초이고요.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렇게 탐스럽고 효능까지 좋은 보물이 된답니다. 아직은 향긋한 봄나물이 귀한 시기입니다. 그런데 야생에서 자라난 들나물들은 벌써 이렇게 먹을 수 있게 자라고 있습니다. 저도 오늘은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들나물 산책을 해보았는데요. 가는 곳마다 다양한 들나물들이 정말 많았답니다. 망초대는 지금이 가장 맛도 깔끔하고요. 식감도 좋답니다. 기온이 올라가면 잎사귀가 금세 자랍니다. 잎사귀가 빠르게 자란 망초대는 지금 느끼는 맛하고는 완전히 다른 맛으로 변하니까요. 3월에 꼭 맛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냇가로 나와보았습니다. 이곳에도 봄 냄새가 솔솔 나고 있네요. 버들강아지가 벌써 이렇게 뽀얗게 피어 있습니다. 너무 이쁘죠? 망초대는 수확해보면 이렇게 흙과 묵은 잎이 많이 묻어 있습니다. 시골에서 나무를 캐오실 계획이시라면 다듬기 쉬운 꿀팁을 소개해드리려고 냇가에 나왔습니다. 시골에는 이렇게 흐르는 물이 있는 냇물이 있으실 거예요. 이곳에서 흔들어서 씻어주시면 나물에 묻어있던 이물질들을 쉽게 제거할 수가 있답니다. 어때요? 정말 깨끗해졌죠? 한번 흔들어 씻은 다음 소쿠리에 받쳐서 물기를 쭉 빼줍니다. 이렇게 해서 다듬어야 깨끗하고 빠르게 다듬을 수가 있답니다. 야생에서 나오는 나물들은 이렇게 다듬는 방법도 조금은 알아야 되는데요. 망초대 쉽게 다듬는 방법도 잠깐 보실까요? 망초대를 잘 살펴보시면 한 포기가 이렇게 여러 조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칼로 밑둥을 싹둑 자르면 빠르게 다듬을 수는 있는데요. 이렇게 다듬으시면 안 됩니다. 먼저 나물 밑둥에서 한 조각씩 분리를 해줍니다. 손으로도 잘 떼어진답니다. 이렇게 떼어낸 다음 누런 잎과 붙어있는 이물질들을 제거해주고요. 잎이 긴 것은 여러 조각으로 나누어 줍니다. 이렇게 다듬으면 속에 있는 작은 잎까지 하나도 버리지 않고 모두 먹을 수가 있답니다. 밑둥을 칼로 싹둑 자르면 나물을 데쳐서 씻을 때에도 어렵고요. 아까운 속잎을 물에 흘려서 모두 버려지게 되니까요. 꼭 이렇게 다듬어 보세요.
이제는 다듬어 놓은 나물을 맛있게 요리해 볼까요? 물을 팔팔 끓여줍니다. 끓는 물에 나물을 넣고 물이 팔팔 끓어 올라올 때까지 데쳐줍니다. 데친 다음 찬물에 깨끗이 씻어주시고요. 물기를 꾹 짭니다. 그리고 대파 흰 부분을 송송 썰어서 준비합니다. 양념은 된장 1스푼, 진간장 약간, 참치액 약간, 들기름 1스푼, 깨소금 넣고 조물조물 무치시면 향긋하고 감칠맛 나는 봄나물을 맛있게 드실 수가 있답니다. 어머나, 이건 망초대가 아니잖아. 맞아요. 이건 풋마늘이랍니다. 망초대 나물은 다듬는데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릴 것 같더라고요. 요즘 블루베리 농장에서 전정 작업하느라 다듬을 시간이 없어서요. 오늘 수확한 망초대는 냉장고에 잠시 넣어두었고요. 다듬기 쉬운 풋마늘로 후다닥 조리했답니다. 망초대 꼭 이 방법으로 조물조물 무쳐보세요. 나른한 봄날에 봄 향기가 입안 가득, 정말 맛있네 하실 겁니다. 오늘도 산골여행과 봄나물 산책 즐거우셨을까요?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솔솔 불어오는 봄바람 맞으면서 들나물 산책 꼭 해보세요.